아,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우기라고 하는데 비가 내리지 않아서 이 성지 순례 기간 가운데 하나님 좋은 날씨 주시고 바람도 시원하고 공기도 맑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곳 엠마오 유적에 와 있습니다. 엠마오 교회와 또 유물들이 있는 곳에 와 있는데 참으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동일하게 믿고 있는데 엠마오로 갔던 두 제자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이킬 정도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보고 또 부활하신 주님과 대화하고 부활하신 주님인 줄 몰랐으나 그들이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또한 구약에 기록되었던 그 예언의 말씀이 자기에게 대한 말씀이었음을 알리셨다는 것을 볼 때에 우리도 믿음의 든든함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곳에 하나님께서 오게 하시고 또 엠마오 교회에서, 이 엠마오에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예수님 우리 구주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우리에게 성령 보내주시고 내주 내재 역사해 주시고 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 가르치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우리 주님의 성령님 역사하시사 <coughs> 이곳을 순례하는 일뿐만 아니라 오늘 저도 주님의 그 말씀을 깊이 한 번 더 연구하며 맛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의 그 부활하심의 그 은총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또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삶을 어, 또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절망과 실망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새 희망을 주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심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의미와 사명을 발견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산증인, 주님의 산증인 되어져서 가는 곳마다 주님을 증거하고 앉고 일어서는 곳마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전파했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선언하는, 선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